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영상이 올라오는 지금 시간대쯤엔 전 이미 오사카에 도착을 하고 있을 겁니다. 갑작스럽게 또 오사카를 가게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스토리인지 알고 싶은 분은 어, 아마 어반놈에 올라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시, 어, 어반님에 올라온 거 보시면 되고요. 문제는 이제 예약된 영상이 없다는 거지. 그리고 지금이 이제 십육 일 오후 열두 시 삼십사 분인데 <laughs> 잠깐만. 오늘 영상도 조금 늦게 올라갔거든요. 오늘, 오늘 좀 늘렸단 말이야. 아침부터 뭐 이제 뭐 숙소 예약하고 막 비행기 예약하고 막 여권 받고 여권 번호 입력하고 이러느라 바빠갖고 오늘도 아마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갔을 건데 일단 내일, 내일 모레 하, 영상을 제가 최대한 빨리 예약을 하는 걸로 여러분들에게 밥은 먹여야 되니까, 그치? <laughs> 반찬 먹여야 되잖아 내가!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최대한 많이 영상을 찍고 예약을 하고 어, 무사히 일단 다녀오도록 일단 노력하겠고, 오늘 첫 번째 이야기는 오빠 내놔 캄보디아 로맨스 스캠에 무너지는 영포티라는 주제. <laughs> 아, 이상하게 영포티들 무너지면 여러분들 되게 좋아하잖아. 나도 뭐 그 중에 한 명이긴 한데. <laughs> 아, 내가 영포티지, 그지, 나는. 근데 요게 올라왔더라고. 그리고 요즘 굉장히 한, 캄보디아 사, 사건 자체가 되게 핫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어, 실제로 이게 시월 십오일에 올라오는 기사입니다. 어, 오빠 좋아. 이억 잃은 피해자들, 캄보디아 로맨스 스캠의 와르르. 그러니까 뭐 매일 아침 오빠 굿모닝이야, 오빠 왜 이렇게 건강해, 이건 뭐야, <laughs> 막 이런 메시지를 보내던 그런 여자가 어 여자한테 결국에 이제 통, 통장에 돈을 이제 이억을 잃어버린 거지. 어떻게 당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경-, 경기도에 거주한 오십 대 피해자 김모 씨는 이제 암울한 거야. 그래서 여자친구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다. 엠비티아이부터 가족, 직업까지 완벽히 꾸며진 가짜 인물이었다라고 하더라고. 사기를 당하고 모든 게 무너졌고 호텔 요리사로 일하다가 직장을 여덟 번 옮기고 현재는 화물차를 일하고 있는데 일에 집중도 안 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할까 말까 하다가 범인이 잡혔다 해서 와 이제 끝난다 끝났다라고 생각할 줄 알았는데 구 개월 동안 아무런 변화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아니 범인이 잡혔는데 왜 아무런 변화가 없죠? 라고 할 때 이게 캄보디아의 그 고질적인 문제, 유착이라고 하지. 거긴 돈 주면 풀어주잖아. 그런 게 실제로 벌어졌다는 거야. 그래서 백이십억, 백이십억 원대 로맨스 스캠 사기 주범인 강모 씨와 안모 씨 부부, 이게 피해자에서도 되게 유명하대. 이 남자 여자 부부가 딱 봐도 뭐 서른한 살, 스물아홉 살로는 안 보이는데 한 사십 대로 보이는데, 그제? 딱 보고 이 남자는 오른쪽 남자 여유증이 왜 이렇게 심해? 얘는 운동 좀 해라 이 개이새끼야. <laughs> 근데 여유증, 여유증 엄청 심하잖아. 얘 왜 이렇게 늘어졌어 얘가 이 저시에요. <laughs> 근데 얘들이 잡혔는데 근데 송환이 구 개월째 멈춰있다 하더라고. 그래서 각 정당에서 수차례 탄원서를 보내면서 송환 협조를 요청을 했는데 진전이 없다는 거야.
사기를 당한 사람들 중에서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뭐 약 없이는 일상적인 생활도 불가능하고, 근데 오히려 풀려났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는 청각 언어장애 일 급인 사십 대 피해자 최모 씨도 같은 상처를 입었다는 거죠. 그래서 온라인 연인과 함께 미래를 꿈꾸면서 나이 들면 이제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같이 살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 사람은 없고 이 사람도 돈을 이제 뺏기게 뜯기게 된 거야. 그리고 이제 굉장히 분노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사람들은 이제 풀려나고 나서 또 성형수술까지 했다는 거야. 딱 봐도 씨. 와, 얘들 씨, 진짜 딱 봐도 씨 뭔가 좀 이렇게 사짜 기운이 느껴진다, 그지? 모자이크를 했는데도, 그지? 그래가지고 아, 약간 그 사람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을까? <laughs> 잠깐만, 말하면 되나? <laughs> 몰라, 넘어가자. 그래가지고 이 결국에는 이 로맨스 스캠 총책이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현재 관계자의 육천만 원 주고 풀려났다고 하더라고. 그래, 캄보디아에서 육천이면 어마어마한 돈이잖아. 백 달은, 백 달러 이래도 벌 수 없는 돈인데 육천만 원 주니까 당연히 풀어줬지. 그래서 풀어주고 수술하고 다시 또 돈 뽑아내고, 아까 말한 사람은 한 번 뜯어내면 이억씩 뽑-, 뜯어내는데 그 사람들이 몇십 명씩 당했다고 하잖아. 그래갖고 결국에는 현재 사법 절차가 불투명하고 행정이 비정상적으로 지연이 되고 있고, 그리고 다른 피해자인 오십 대 이모 씨도 무효화된 여권을 재발급 받기 위해서 찾아왔는데도 근데도 못 잡고 그냥 지나쳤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강씨 부부가 진짜 유명한 사람인 것 같은데 삼월부터 주부, 노인, 장애인 등 백 명을 상대로 가짜 투자 연인 사기를 벌였다 하더라고. 십일치 분량의 대본까지 준비했고, 피해 금액은 적게는 이백만 원부터 많게는 팔억 팔천까지 가상화폐, 상품권, 자금 세탁 조직들을 현금화하는 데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 중에서 잡힌 사람도 있고 안 잡힌 사람도 있지만, 근데 실질적으로 송환이 굉장히 늦어지고 있고, 그 사이에 또 돈 찔러주면 이제 빠져나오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은가 봐. 그래서 나도 맨 처음에 이거 봤을 때 캄보디아에서 한국인들이 되게 구금당하고 있는데, 근데 송환을 거부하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는 거야. 그래서 보면서 아, 전마들 다 범죄자 새끼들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캄보디아에 잡, 그 진짜 납치당하는 사람들도 있긴 있는데 저런 사람들도 많다고 합니다. 실제로 일부러 그냥 자국민들 등쳐먹으려고 하는 그런 막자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이 가서 저기서도 구금된데도 난 절대로 한국으로 갈 수 없다 이렇게 거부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하더라고. 그래서 죽어도 캄보디아에서 죽겠다, 한국인 범죄자들 귀국 거부한 이유 이런 식으로 해서 두 시간 전에 또 연합뉴스에 떴거든. 얘기 보면 결국에는 자기들이 귀국을 거부하고 있는 거야. 한국으로 가게 되면 이제 또 처벌받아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많이 경보, 적색 경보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것들, 어, 그런 것들을 대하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두 차례, 이, 이 아까 말했던 강씨 부부 사건도 그대로 올라와 있더라고. 두 차례나 검거했지만 알 수 없는 이유로 풀려나. 돈 찔러주면 그냥 바로 풀리고 또 사고치고 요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걸 보는 사람들 반응은 안 오겠다는 놈들은 다 범죄자니까 소환해서 처벌해라.
어? 캄보디아에서 보이스피싱으로 한국인 대상으로 범죄 저지르고 처벌이 무서우니까 저러는 거 아니냐. 얼굴도 못 밝히는 대한민국 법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다 범죄자들 아니냐. 그래서 다 잡아와라. 뭐 약간 요런 식의 반응이고, 그리고 이걸 보는 디씨 반응은 어떤 반응이었냐면 그런 거야. 포티엠들은 당해도 싸다. <laughs> 지능 탓. 포티엠들은 역시 대단하다. 중국이 한국보다 더 자본주의적이다. 아니 그럴 돈 있으면 시원하게 오피나 다녀오던가 왜 사서 고생을 할까. 도저히 이해를 못하네. 그리고 주갤러들은 왜 똥남아 여에게 집착을 하냐. 저걸 도대체 어떻게 당하는 거냐. 어떻게 저절로 이억이 빠져나가냐. 저런 거에 당할 사람이면 다른 뭐라도 당해서 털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하고, 팩트. 로맨스 스캠은 해녀가 훨씬 더 많이 당한다라는 이야기부터 연애를 한 번도 못 해보고 돈만 번 멍청이들은 저렇게 당할 수밖에 없다. 나이가 많으니까 어떻게든 여자 잃기 싫어서라고 하는데, 근데 실제로 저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디씨 반응은 너희들 왜 이렇게 장애인들이 많냐라는데, 근데 실, 실제 중에 근데 저기 당한 사람은 장애인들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영포티도 많고, 그리고 로맨스 스캠은 당한 사람이 병신이고, 만난 적도 없는 사람한테 돈을 왜 주냐. 만나서 얕싸기 전까지 십 원 한 장도 주지 마라. 어, 이거 여러분 이거 기억하세요. 이거는 만나서 하기 전까지 주지 마시에요. <laughs> 하기 전까지는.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해서 보, 보빨 두태 하나 뭐 이게 영포티들은 뭐 성욕이 미쳤다, 뒤지는 게 맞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되게 많았는데, 근데 뭐 사실은 보면 좀 그래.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뭐 저도 사실 뭐 이야기가 되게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 왜냐면 난 당해본 적이 없고 당할 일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 얘기들을 들어보면 당하는 사람은 보통 당할 만한 이유가 있어서 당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그리고 되게 간절한 사람들이 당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외로움이라는 게 여러분 진짜 치명적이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면 여러분들 아직 젊어서 모른다니까. 나이가 딱 사십 대만 돼도 그 외로움에 몸서리 치는 사람들이, 이게 근데 진짜 극과 극이야. 내가 주변에서 봤을 때 건강하게 잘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도 굉장히 많거든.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냥 만나갖고 나이가 들면 뭐 얕싸고 욕, 욕구 이런 레벨보다도 그냥 와갖고 어, 오빠 잘 잤어, 아침 일어났어, 약은 챙겨 먹었고 오빠 라면 먹지 마, 이런 이야기가 이게 더 이렇게 싹 녹이고 들어온 게 있단 말이야. 그리고 쟤네들은 그쪽 방면에서 프로들 아니야 나름. 그쪽에서 이제 시뮬레이션도 있고, 요새는 더 놀란 게 로맨스 스캠이 에이아이로도 나온다고 하더라고. 에이아이로도 대답을 한대. 그래서 옛날에는 조선족들이 많다 보니까 눈치 빨고 시진핑 개새끼 봐 그러면 너 이 개새끼 걸리면 죽인다 막 이런 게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이런 것도 에이아이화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뭐 이제 통화할 때 되면 또 오빠 이거 깔아야 돼서 깔리면 그 다음에 이제 돈, 돈 다 털리고, 어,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사실 이게 되게 웃긴 게 그런 것 같아. 이런 거 당하는 사람들 보잖아. 남자는 좀 약간 영포티나 늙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여자는 젊은 사람들이 <laughs> 아 진짜 진짜 이거 보이스피싱 당한 사람 여자들이 젊은 사람들이 진짜 많이 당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영포티와 <laughs> 지금 젊은 여자 천생연분이 아닐까요? 뭐 약간 뭐 그런 식으로 <laughs> 끼워 맞출 수도 있지만, 근데 그거를 떠나가지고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그래서 그 결핍이 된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보지 못하면 결핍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연애에 대해서는 무조건 많이 해봐라. 그리고 한국 자한테 좀 많이 좀 신나게 한번 시달려 보고 사랑도 해보고, 그리고 보통 갈구는 애들은 지랄만 하는 경우보다는 사랑도 같이 주는 경우도 많단 말이야. 사랑하니까 오빠 사랑하니까 갈구는 거야, 이런 애들도 있어요 실제로. 어, 그런 것들도 이게 당해봐야지 나중에 됐을 때 좀 결핍이 좀 덜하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 이야기가 나중에 지나서 여러분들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얘기해줬잖아. 그런 식으로도 이게 막 여자 못 만나고 그런 막 맨날 여자 욕하는 내 친구도 한 명 있었는데, 걔 맨날 말만 하면 여자 욕만 하고 막 이상대 다녀오고 그런 애 있었는데, 걔 첫 연애하자마자 바로 결혼했잖아. 그 좋아가지고. 그때 말렸던 사람이 누구다? 나요. 그리고 지금 어떻게 산다? 죽지 못해 산다! <laughs> 지금 죽지 못해 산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런 경험 같은 것들에 대해 가지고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만나지 않는 여자는 근데 돈을 도대체 왜 주냐고. 그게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걸 진짜 왜 해. 차라리 만나서 줘. 만나서 주게 되면 그래 뭐 찌찌라도 한번 만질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뭐 나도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잘 모르겠다. 그래서 여튼간에 뭔가 되게 항상 말하는 이 결핍이라는 것들이 나이가 들수록 되게 크게 와요. 여러분들은 지금 볼 수가 있어. 근데 그 결핍은 정말로 크게 다가올 수밖에 없으니까 최대한 젊을 때 좀 많은 경험을 해봐라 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리면서 오늘 반찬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어, 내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